안녕 여러분! 저는 오늘 헬싱키에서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떨어진 탐페레라는 동네에 왔고요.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왔어요. 또 일찍 와가지고 탐페레도 한번 싹 구경하고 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시간 열두 시인데 한 일곱 시간 빨리 왔어요. 그래서 오늘 쫙 돌아보고 그러고 들어가 볼게요. <laughs> 있어봐. 친구를 만났습니다. 오, Hi.
안녕.
<laughs> 언제 올라갈지 몰라 근데 이거.
<laughs> 괜찮아. 올해 안에는 올려줘.
<laughs> 올라갈까?
<laughs> 제발.
<laughs> 제발.
아, 배고파.
뭐 먹을까?
어, 진짜, 아, 진짜 다 괜찮은데?
어.
언니, 그럼 머리가 시키는 걸로 해.
어, 어, 어 그럴까?
그래야 후회하지 않지 않을까?
그럴까?
<laughs> 어, 어.
아, 뭔가 마음, 마음이 시키는 그런 거 있잖아. 아, 감히 한국 치킨을 두고 <laughs> 제가?
한국 가서 먹으면 되지 뭐.
언제 갈 줄 알고.
<laughs> 그것도 그래.
<laughs> 당신은 칠월 달에 가니까 어, 간절함이 없지만.
맞아, 그것도 맞아. 어, 진짜 다 좋아, 다 좋아.
나 탐페레 십육 년도인가 십오 년도에 한번 와보고 오후 네 시 막 이랬는데 칠흑 같은 밤이었어.
그치?
응. 탐페레에도 트램이 있구나.
귀엽다.
귀엽다, 빨간색.
새거 티 난다, 그치?
어.
네, kiitos.
꺼파 하려고 여기 써있네.
그러네.
응.
바로 앞에 있네.
바로 앞에 있는데. <laughs> 들어가 볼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오. 오. 뭐, 그러니까 지금.
아, 맛있는 냄새.
아. <laughs> 저 오겹살 아니야?
근데 진짜 겹이 다르지?
어쩔 수 없는 한국인이야. <laughs>
와, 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얼마야, 지금? 키로당 팔 점 구. 아, 아름답다. 여기 이렇게 빵집도 있고. 너무 신선하다.
진짜.
왜, 왜 예뻐 보이지? 여름 효과기도 한 것 같고.
그치?
여름이니까 모든 게 아름답거든. 레키아트 세송.
오케이.
<laughs> 갑자기 오랜만에 불어 습격.
아, 이거 어디서 먹자?
<laughs> 어, 아, 메뉴 보자, 메뉴.
어, 메뉴 보고.
오늘의 메뉴 데일리 런치. 빵이랑 샐러드랑. 근데 왜 수박을 나온 거야? <laughs> 아, 그래?
수박 엄청 시원하고 맛있어.
어, 그럼 오랜만에 한번 먹어볼까네?
맛있다.
음, 진짜 배고프긴 했어. 응. 아, 크러스트 해가지고.
아, 이제 야채도 곁들이고 막 이렇게.
응, 응, 응. 부야베스. 맛있겠다! 생각한 것보다 맛있어.
너무 잘 나오는데?
어, 너무 잘 나왔어. 자기 여기 내가 좀 어, 당겨줄게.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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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맛있어.
역시 한국인은 국물이야.
맞아.
<laughs> 오, 부드러워.
진짜. 진짜 부드럽지?
툭 치니 억하고 부서졌어.
고급 유명 아니야, 너무? <laughs>
음, 오늘 주문한 메뉴, 아, 여기 이거 파란색이어가지고 얼굴이 시퍼렇게 나와. 아바타인 줄. 나비족이야. 조그만 거 하나 사서 나눠 먹을까?
그러자. 맛만 보자.
어, 어, 맛만 보자 진짜.
어, 그러자.
어, 어떻게 해서 탐페레가 원조라고 하는지 맛이나 보자. <laughs>
Do I put slice it in half?
Oh, yes, please. That'd be nice.
Anything else?
Yeah, that's it.
No, thank you.
<laughs> We just finished eating, but then yeah, I wanted to give it a try.
Yeah, of course you need to try this.
Ah, <laughs> sure.
Yeah.
Thank you.
Okay.
Hope you enjoy.
Okay, thank you.
Thank you.
오. 요거는 musta makkara라고 해서 musta가 까만색이고 makkara가 소세지거든요. 블랙 소세지예요. 영국에서는 black pudding이라고 부르고 순대 만들듯이 선지 넣어서 만드는 소세지거든요. 요거가 탐페레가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음. 아는 약간 우리 아는 그런 비주얼이긴 해요.
음,
요렇게. 끈 요거 잼 올려서 요렇게.
링곤베리.
음. 음. 그러네, 별로 다른지 않아. 응, 응, 응.
응.
아, 예쁘게 잘 잘랐다. 턱질하러 간다. <laughs> 너무 좋아. 귀여워.
<laughs>
뜨거울 것 같은데?
어, 조심 조심.
어, 뜨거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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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민, 어, 자꾸 짐승 소리를 내. <laughs> 이제 여기 무민 뮤지엄에 왔어요. 옛날에 여기가 위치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바뀌었더라고요. 여기가 개미지옥이네. 너무 귀여운 게 많아요. 노트구나. 너무 예쁘다. 삐꾸미 어딨나? 탁, 탁. 예, thank you. 짜잔. 티켓. 뭔가 여기가 시작인 것 같죠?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이. <laughs> 실수했어.
어, 미쳤어. 무민 뮤지엄은 안에서 촬영이 안 돼요. 근데 딱 여기, 여기만 촬영이 가능하거든요. 찍을 수 있는 한계가 여기. 여기까지라도 귀엽.
발자국 너무 귀여워.
오, 여기 너무 귀엽게 놨어. 자, 여러분, Hi. 안에서 관람을 다 마치고 왔고요. 안쪽에 되게 어두컴컴하긴 한데 불빛들이 진짜 무슨 동화 속에 들어온 것처럼 반짝반짝하게 잘 돼 있고 지하층에 거대하고 아름답게 꾸며놓은 인형의 집이 있었어요. 근데 디테일이 진짜 장난이 아닌 거예요. 하나하나가 너무 섬세하고 무민 동화책을 낭독을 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여기는 진짜 애들이 오면은 너무너무 좋아하겠다? 근데 애들이 아니라 저같이 다 큰 어른이들도 어, 너무 감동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전시였어요. 아, 너무 좋았어.
아, 여유와 낭만.
어, 여유와 낭만. 유럽이다. 예쁘다.
묘하게 예쁘네.
그러니까 묘하게 예쁘다.
<laughs> 진짜.
그치? 여름빨일까? 아니면은 그냥 다른 동네여서일까?
반반.
<laughs>
<laughs> 안 피웠구나. 아,
우리 동네 이미 다 끝났어, 거의.
그치.
너무 좋아.
아,
누가 이거 좀 박제 좀 해줬으면 좋겠어.
아, 아, 어떻게 이런 향이 나냐?
<laughs> 너무 좋아. 그니까. 어.
나 향수 안 쓰는데 이 향은 있으면 쓸 것 같다.
이런 날이에요. 어, 누가 또 <laughs> 흥이 넘치고 벗은 사람이 많은 탐페레. 아. 깔고 앉으실 건 있으신가요?
너무 좋아. 난 그냥 앉을게.
어, 저도 그냥 앉아요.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유. 아유. 아, 예쁘다.
아이고, 평화롭다.
나 왠지 이거 터질 것 같은데? 거꾸로 돼 있었어.
조금 시간을 가져야지.
불안하죠? 어.
<laughs>
시간을 가지자. 오, 오, 오. 짠 한번 하시죠.
짠하자.
짠.
짠.
음. 음. 음.
아, 살 것 같네.
어, 너무 좋아.
아.
지금 탐페레에서 내가 제일 행복할 거야. <laughs>
<laughs>
아님 말고. 반박시 네 말이 맞음. 어, 너무 좋다. 진짜. 아. 저희는 지금 버스 타고 피니끼 카페 전망대가 있다 그래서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전망대는 무엇이다? 높은 곳에 있다. 높은 곳에 가는 건 뭐다? 오르막길을 좀 가야 된다. <laughs> 뷰가 되게 예뻐요. 이렇게. 아이고, 오르막길 걷다 걷다가 계단길까지 가고 있어요.
아, 저거야? 저건가 봐.
딸기냐, 라즈베리냐.
응. 저기 저거가 전망대예요. <laughs> 전 진짜 엄청 높이까지 올라와야 되는 줄 알고 걱정했는데 음, 동산입니다, 동산.
여기 들어왔는데 이쪽으로 가면 카페고 이쪽으로 가면은 타워예요. 그래서 저희는 타워 티켓부터 끊고. 아이고. 오, 이렇게 티켓이 있고요. 어, 요 정도만 돼도 되게 잘 보인다.
희한하다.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그치?
어, 아, 진짜 낮았는데? 어, 와! 이렇게 보니까 멋있다, 엄청.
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보니까.
와, 그냥 볼만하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서 찍으면 되는데, 사진?
어, 여기네.
아.
이거네. 이게 파노라마 view. 아, 뭐야, 너무 예쁘다. 저기에 보이는 저것도 전망대예요. view가 이래요. 너무 멋있죠? 탐페레 좋네. 근데 여름빨일 수 있어. 아, 좋다. 카페로 내려왔고요. 카페 view도 너무 예뻐요. 진짜. 어, 너무 사랑스러워, 진짜. 뭉끼가 작은 게 이 유로고 큰 게 삼 유로래요. 당연히 큰 거 먹어야지. 내게 제일 아, 짜잔. 자리가 이래요. 너무 예쁘다. 자리 잡았어요. 아. 오 층 높이야.
오 층?
어.
음. 먹어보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요거는 문끼라고 하고요. 그냥 도넛이에요. 핀란드에서 먹는 도넛. 노동절 있는 바쁘 기간 때 요 문끼를 많이 먹거든요. 핀란드에서 문끼 하면 또 탐페레를 빼놓을 수가 없다고. 그래서 또 와서 먹죠, 이렇게. 음, 속이 아주 그냥 꽉꽉 찼어. 요렇게 카다멈이 톡톡톡톡 박혔죠? 자, 먹자. 맛있네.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입맛이 조금씩 바뀌는 그 느낌 있잖아.
음.
음, 조금 그 투박한 맛을 이제는 받아들이고. <laughs>
진짜 맞아. 핀란드 음식이 투박하지.
음,
음. 정말 다양한 재료를 다양한 향신료로 이렇게 만드는 그런 요리는 아니니까.
음.
음.
그냥 진짜 척박한 땅에서 투박하게 살아왔다는 그게 딱 느껴지는데 맛에서도.
느껴져.
근데 적응이 되는 것 같아. 옛날에는 처음 먹었을 때 이게 뭐야? <laughs> 이걸 왜 이 돈 주고 먹어?
<laughs>
그 안에서 좋아하는 걸 찾잖아 또.
맞아. 내 입에 맞는 거.
응응응.
음.
이제 저는 잠깐 일을 또 하러 갑니다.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Sillä rinnettä ja nuortensa kiitos. Huomannut en tuota kuusta. Sen